것들을 일 층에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겁니다. 거기는 자립 기반이자 자립 체험장입니다. 돈 벌어야 돼요. 정부한테 언제까지 의존할 수는 없습니다. 정부 의존은요, 의존금 끊기면은, 보조금 끊기면은 금방 또 폐쇄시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경제가 중요한 게 그런 거죠. 그래서 일 층에 사회적 기업으로 에, 에, 어떤 자립 기반을 만들고요. 이 층에는 아까 내일 이룸학교 말했는데 직업학교를 새롭게 만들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그 어떤 기술 습득 위주의 직업학교는 성공 가능성이 없습니다. 아니 생각해 보세요. 요즘 아이들에게 목공 가르쳐가지고 바리스타 가르쳐가지고 나가서 너 혼자 자립해라. 자립합니까? 백이면 백 단 한 명도 자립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직업 윤리와 기업가 정신을 가르치고자 합니다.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를 하고 너도 할 수 있어 이놈아. 같이 한번 손잡고 해보자. 그래서 이 학교에서 아이들과 함께 윤리와 가치와 철학을 갖추고 일 층으로 같이 한번 내려가 보고자 하는 겁니다. 또 그러면 아마 일 층에서 백이면 백 또 도망가요. 애들이니까 어쩔 수 있으니까. 그럼 또 이제 기다렸다가 오면 또 다시 같이 머리 맞대고 우리 총장님 그 비 같이 아까 맞, 맞고자 하셨다고 했으니까 예, 총장님이 아마 분명히 서당 같은 거 열고 계실 겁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또 같이 그래서 거기에서 인문학적인 소양이 있고 그래서 저희가 꿈꾸는 대안학교는요, 직업학교는 그냥 교육을 시키고 실습을 시키는 곳이 아닙니다. 복지형 대안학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꿈을 가지고 가치를 가지고 철학을 가질 수, 가지도록. 그래서 저희의 모토는 이 층의 학교의 최고 모토는 기다리는 겁니다. 끊임없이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속썩이고 도망가면은 또 기다리고. 이게 이제 이 층의 그 대안학교고요. 삼 층에는 이제 아까 이야기했었던 청소년 자립지원관을 좀 하나 만들고자 합니다. 이제 생활시설. 그래서 어, 자립지원관 만들어가지고 일, 이, 삼이 자립이라는 걸로 이렇게 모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 층에는 이거 이제 회복지원 시설, 또 생활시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이 와서 어, 좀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이제 사 층의 회복지원 시설이고요. 그 다음에 오 층, 제일 중요한 겁니다. 아이들이 언제든 와서 쉴 곳이 필요합니다. 이게 중장기 쉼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익산에는요, 아니면 전국의 어느 도시든지 이런 것들은 다 흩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 곳에 모아보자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옥상에 청소년 휴센터를 좀 만들고자 합니다. 거기에는 이제 텃밭과 가든이 있고, 그리고 하늘이 있고, 어, 그리고 거기에는 지역의 어르신들과 같이 손잡고 이야기를 좀 할 수 있고, 어, 그렇게 해서 그 건물 전체가 아이들의 하나의 그 어떤 그 천국과 같은 그런 것들을 만들고자 하는 것을 그냥 꿈꿔봅니다. 아, 그런데 이제